여기가 새로 이사 온 집이고요. 집이 넓어요. 원룸인데. 그리고 이제 이게 뭐냐? 이게 침대예요. 침대인데 여기 이걸 앞으로 빼고 요거는 이제 앞으로 당기면 침대가 되는 거고. 그리고 책상을 하나 놔달라니까 책상 되게 좋은 거 놔줬어요. 저 딱 공부하기 좋을 것 같고. 그리고 이제 TV 모니터 하나 사가지고 이제 여기 공부하려고 하고, 지금 이제 이것도 신형이어가지고 또 빨리 해가지고 걸기도 좋게 돼 있어요. 그래서 오늘은 커튼이 없어요 또. 예, 커튼 사가지고 커튼 하나 달고, 예, 두 개 달아야지 여기랑. 예, 달고 뭐 하고, 그리고 밥솥은 중고로, 예, 누가 또 고맙게 저기 대사관 직원이신가 봐요. 제가 거기 한인 저기 뭐 커뮤니티 올리니까 글을 좀 산다고 올리니까 파신다고 하셔서 2만 원에, 예, 그래서 뭐, 예, 살려고 하고. 아, 잘생겼다잉. 예, 제 머리가 이제 얼마 전에 한국에서 하고 와가지고 이거를 못해요. 얘네들은 이게 여기 이 펌 있는 게 이게 펌이 없다고 생각을 해요. 아예 걔네들은 원래 이제 기본적으로 그게 있으니까 곱슬이. 그리고 이제 화장실도 뭐 이 정도면 깔끔하고, 예, 이거 이제 그 청소 로봇, 예, 그거고, 예, 아, 또 잘생겼다잉.